영자네 주말농장 제2탄입니다. 오늘 영자 씨가 지금 열무를 지금 씻고 있는데 한번 여러 가지 한번 멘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오늘 아침에 뽑았습니까?
오늘 아침에 뽑았어요.
예. 그럼 재배는 어떤 형식으로 지금 하시?
한약 찌꺼기를 3년 썩히면 흙이 돼요.
네네.
까만 흙이 돼. 그러면은 이 야채를 먹을 수 있는 거는 그걸로 뿌려서 농사를 졌더니 이렇게 부드럽고 완전히 이거는 이 부드럽고 아삭한 맛을 말도 못해. 이거는 있잖아. 그냥 먹어봐봐. 이거 한번 잡숴봐. 이거 가을무보다 더 맛있어.
아, 그렇습니까? 예.
이거 한번 잡숴봐.
아, 예. 아이, 고맙습니다.
이거 얼마나, 이거 진짜 맛있지?
예.
야, 열무가 이런 맛이야?
아삭아삭하면서 다네, 달아.
달죠? 그러니까 이 김치를 담았을 때 이 맛이 쓴맛도 안 나고 매운맛도 안 나고 이 아삭한 맛이 정말 여름의 별미예요.
그러면은 이번에 우리 영자네 주말농장에서 보면은 열무 김치 재배를 하시면서 한마디로 그 한약재를 섞여서 그리고 무농약에 그리고 또 깨끗이 씻어가지고 또 이웃과 나눠 먹네요.
네.
그러면은 정직하고 성실하고 청렴하고 또 그리고 미담이 막 까도 까도 넘치는 그러한 농사 기법이네요.
이 맛은 아무도 볼 수가 없어. 예, 김문수 같은 농사꾼입니다. <laughs>
아이고, 용인시 기흥구 청덕동에 사시는 영자네 주말농장 농부는 김문수 국민의힘 기호 2번 김문수 같은 농사를 짓고 있는 분이네요.
아니, 이? 도지사를 두 번 했고, 응? 장관을 했는데 25평을 사는 그런 청력하고 깔끔하고 깨끗한 사람이 대통령 돼야 되는데 나는 그런 사람이 좋아요. 근데 농사도 저는 그런 기법으로 하고 있어요.
국회의원도 했습니다.
국회의원 됐나?
그런데 그분과
아유, 너무 훌륭해가지고 내가 잘 몰랐네.
같이 일한 사람들은 죽은 사람이 없고요.
예.
또 그리고 감옥 간 사람도 없고요.
그렇지. 그럴 수가 있나. 올곧게 산 사람이니까.
이야, 이게 김문수 국민의힘 기호 2번을 생각하면은 예, 추천도 하고 또 예,
추천합니다. 최고입니다. 제가요, 요새요, 어디 친구네 집에 사업장에 갔는데 그 사업장에는 사람들이 많이 와요.
예,
그래서 오는데 제가요, 어디 막 무조건 김문수 후보가를 칭찬을 했더니 그분이 뭐라는 줄 알아요?
그렇긴 그런데 그러면서 원래가 일본을 지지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저하고 싸웠어요.
근데
옳지 못한 선택하는 사람을 가르쳐줘야 되는데 가르치다 보니까 싸움을 하게 되더라고.
아, 이건 레이밍이 레이밍. 쥐새끼가 저 강물 속에 빠졌다 죽으러 들어가면 따라 들어가는 레이밍.
아유,
생각이 없는 사람들이죠.
아유, 그러니까 말이야. 그 생각이 진짜 어찌 그렇게 없을까. 응, 그러면은 우리나라 진짜 이제 남미 꼴이 날 거 뻔한데 나는 지금 그냥 이거 하면서 김문수 후보를 생각하면은 아, 진짜 후보 진짜 어떻게 여기까지 그런 분이 기다리고 여기까지 안 했나 그 생각에 박정희 같을 것 같아.
맞아요.
박정희 대통령.
아, 제2의 박정희죠.
제2의 박정희 대통령이요.
예.
세상에 청렴하고 결백하고 진짜지 나라만을 위해서 하실 분 같아.
맞아요.
나는 그래서 지금 며칠 전에 하도 그 이재명 1번이 응? 당 후보로 됐을 때 대통령 마냥 막 그렇게 해서 그랬는데 우리가 막 국힘에서 그냥 막 단합을 못 해주고 막 그랬을 때 낙심이 돼서 잠을 못 자는데 아, 나 어제 토론회 하는 거 보고 너무 행복하고 나 오늘 힘이 나가지고 이거 뽑아가지고 이거 김치 하려고 그래.
또 김문수 후보님을 닮아가려고 동네 사람 다 불렀구만.
응. 그렇지. 동네 사람 다 불러서 그러면서 한 번씩 확인해 봐야지. 이 사람들도 전부 다 진짜 우리 응? 일본 후보를 지지하는지 그렇게 지지할 것 같으면 내가 김치 한 주먹씩 주려고.
예. 그리고 여하튼 이번에 열무를 재배하면서 김문수 농법으로 재배를 했는데 성실하고 청렴하고 그리고 정직하고 아가페적인 사랑이 넘쳐나고 그러한 기법을 하다 보니까 열무도 재배도 잘 되고 먹는 사람도 건강도 챙기고 감사함도 느끼고 인생은 유유상종 같아요.
자동 건강. 감사.
유유상종.
아, 말하면 뭐합니까?
같은 사람끼리 만나기 마련이고 이런 우연찮게 이런 농사 기법으로 열무를 재배하시는 분이 김문수의 인생 삶하고 일치하다. 똑같다.
맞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저는 요번에 우리 저기 대통령 며칠 있으면 김문수 대통령을 선포하는 날을 기대하면서 나는 너무 지금 행복한 시간을 갖고 있어요.
예, 틀림없이 그렇게 될 겁니다. 자, 김문수 화이팅 한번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럴 겁니다. 화이팅! 김문수 화이팅!
감사합니다.
내가 닦아줄게. 여기서 닦아야지 집에 가서 홀짝홀짝 하면 정신없어.
그래, 뭐 저한테 준 열무도 똑같은 방법으로 정직하게 성실하게 청렴하게 씻어주세요.
아유, 제가요 의원님은 내가 왜 불렀게. 우리 요번에 양 큰 역경을 겪은 김문수 후보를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데 이거 잡수고 2도 받고 3도 받고 힘나야지 되니까 내가 줄라 그러지.
감사합니다.
농사짓는 이 우리 열무배추 김문수 2번 화이팅! 대통령 김문수 화이팅!